안녕하십니까, 김셀렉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제이티비씨 그 마라톤이 십일월 삼일에 열리는데 제가 거기에 십 킬로미터 부분에 참가 신청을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레이스팩에 온 십 킬로미터 티셔츠를 입고 나와봤습니다. 음, 풀코스는 검은색이던데 십 킬로미터는 어, 보라색 티를 주더라고요. 아, 나도 시-, 검은색이 좋은데 그랬는데 어, 검은색 모자랑 팬츠랑 같이 입어도 보라색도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저는 이번에 십 킬로미터 나가서 한 시간 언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, 어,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사월 달에 그 서울 하프에서 십 킬로미터를 나갔을 때 한 시간 사 분 십사 초였거든요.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얼마 뛰지도 안 됐을 텐데 기록이 생각보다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. 어, 역시 대회뽕이라는 게 있긴 한가 봅니다. 이번 가을에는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언더로, 어, 기록을 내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한 시간 이내가. 네. 한 한 시간 이 분? 뭐 삼 분? 이렇게 나올 때가 있고, 뭐 한 시간 십 분? 뭐 안쪽으로 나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. 아, 추워가지고, 추워서 이렇게 손수건 두르고 왔는데 아마 뛰다 보면 엄청 더울 것 같습니다. 네. 천천히 달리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십 킬로미터 뛸 예정이고요. 저희 갈매천에서 별내까지 해서 한 바퀴 돌 계획입니다. 한 시간 언더를 뛰려면 오 분대 페이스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한 시간 한 십 킬로미터 내내 오 분대 페이스를 유지할 체력이 안 돼서 좀 간당간당한 면이 있습니다. 아, 힘들어요 벌써. 제가 한 육 분 십오 초? 십 초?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힘들어서 말을 못하겠습니다. 옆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을 정도로 뛰라고 그랬는데 지금 벌써 심장 박동이 백육십삼입니다. 아! 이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. 초반에 업힐 구간이 있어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육 분대로 내려가니까 심장 박동이 조금 내려오고 있습니다.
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운동화끈이 풀렸습니다. 이런 달리다가 풀린 적이 없었는데 운동화끈이 한번 풀렸더니 의식적으로 너무 꽉 묶은 것 같아요. 왼쪽이 꽉 끼네요. 지금 사십 분 정도 뛰었는데 저 팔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한 시간 될 수도 있겠는데요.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사십칠 분! 아, 십 킬로미터 다 뛰었습니다. 막판에 도저히 촬영할 수가 없었어요. 십 킬로미터는 왜 맨날 힘든 거죠? 네, 십 킬로미터 오십구 분 사십일 초 나왔습니다. 네, 너무 힘들게 뛰어가지고 이렇게 뛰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거의 max로 뛴 것 같습니다. max로 뛰어야지 간신히 한 시간 안에 들어오게 되네요. 페이스 잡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 제이티비씨 십 킬로미터가 참가 인원이 한 이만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초반에 복잡할 텐데 초반에 먼저 그 복잡한 것을 뚫고 나가야 되는 건지, 그리고 후반에 조금 페이스가 떨어지더라도, 떨어지더라도 그렇게 달리는 게 맞는 건지, 아니면 처음부터 이제 천천히 페이스 올려서 마지막에 스퍼트를 하는 게 좋을지, 어, 고수 여러분들의 조언 부탁드립니다. 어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, 저희가 여기 동네에서는 저 혼자 뛰고 아무도 없으니까 편하게 뛰어서 이 정도 기록이 나왔지만은 실제 대회 때는 엄청 사람이 많잖아요. 사람들 이렇게 피해서 가야 하기도 하고, 또 처음 뛰어본 낯선 장소이기도 하고, 여러 가지 대회는 변수가 있으니까 또 어떤 기록이 나올지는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고수 여러분들의 조언 부탁드립니다. 이상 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언더로 뛰고 싶은 김셀렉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